안녕하세요. 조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제가 또 개발한 푸드 점토라고 하는데요. 만드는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제가 방금 개발을 해서 만든 건데, 이거 만지면요, 이렇게 끈적도 하고요. 이렇게 묻기도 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굳잖아요, 약간. 그러면 막 이렇게 끈적하지도 않고 안 묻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묻습니다. 이거 프드점토 강신 받을 건데요. 강신 많이 들어오면 네, 그냥 뺄게요. 덩어리가 나오면 빼주도록 합니다. 일단 한 가지는 알았을 거예요, 여러분도. 바로 풀이죠. 네. 일단 이거는요. 이거는 굳죠. 굳죠. 다 굳는 제품들로 사용했으니까. 네. 이거를 만진 다음에 꼭 손 닦아야 돼요. 제가 다음에는 이건 푸드점토인데, 푸드점토를 더 발전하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하고 나면, 안 묻게, 안 끈적하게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 지금 하다가 떼면요, 이렇게 묻어요. 많이 남죠. 진짜 많이 묻거든요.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떤가? 했잖아요. 그러면 색깔이 묻고 이렇게 끈적해요. 진짜 여러분이 강신 안 받아주니까 너무 좀 서운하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그냥 원래는 오늘 만든 거예요. 몇 시에 만들었냐면 7시 반에 1시간 몇 분 지난 뒤에 찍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붙였잖아요. 좀 다 묻어요. 그래도 좋은 거는 같아요. 손에 묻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이걸로 만들기는 하지 마세요. 제가 더 발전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갖고 놀기만 하세요. 갖고 놀고 손만 씻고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주의할 좀 알려드릴게요. 끈적이는 거. 막 끈적이다고 이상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묻는 거. 나 아니면 좀 굳는지 안 굳는지는 모르겠고요. 당연히 굳겠죠? 이것만 이렇게 막 정리해서 막 웃다가 이렇게 책상에 놨는데 이렇게 뗐어요. 어?
야, 니 운동 안 해라, 운동.
할 거야! 죄송합니다. 제 이름 밝혀졌네요. 저희 이름은 최진실이라고 했는데 앞을 달지 말아주세요. 저도 이 이름 갖기 싫은데 무슨 운동이냐면요. 자전거 운동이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그거를 하고요. 그런 운동을 합니다. 제가 왜냐면 무슨 약을 먹는데, 그런 운동하면 더 손이 나아진대요. 그래갖고 제가 그런 운동을 합니다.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거미 운동인데요. 제가 몸이 유연하기 때문에 네.
모르지, 어가 죽었다니까.
엄마 아빠 떠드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아까 전부터 말하려는데 죄송합니다. 못 말해서 주의할 좀 뻗습니다. 절대로 다 한 번 꼭 물 닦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잘 굳어갖고 잘 떼지지 않아요. 그리고 거를요. 이렇게 만져주시고 그리고 손 씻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손을 씻고 왔습니다. 한번 다시 만져볼게요. 이렇게 돌려볼게요. 안 묻죠? 꼭 눌려볼게요. 안 묻죠? 오랫동안 만져주시면 그 정이 들어요. 처음부터 안 묻는 거를 제가 더 개발해갖고 할 거거든요. 이 도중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일단 손 닦으시고 여기 손에 물 이렇게 없앤 다음에 씻어줘요. 그러면 이게 물 묵묵해진단 말이에요. 물 때문에 색에 물 들어갔고 그래서 그럽니다. 이게 제가 만드는 방법은 진짜 간단하니까 한 번만 그냥 딱 보셔도 준비만 있으면 거의 이렇게 손이 안 묻었습니다. 안 묻는다. 이 다음으로 이렇게 푸드 점토인가? 푸드 점토 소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싫어 누르지 말아주세요.